이어서 여러분들의 선배로서 경영대학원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시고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주신 석사총동문회 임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석봉 석사총동문회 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이철 수석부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다음은 김현준 원장님의 식사가 있겠습니다.
우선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총동문회 정석봉 회장님, 이철 수석부회장님, 집행부 여러분 그리고 교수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대학원 생활을 응원하며 다시 한번 동아대학교 경영대학원 MBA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아대 경영대학원 MBA 원우회장 한호종입니다. 56기 여러분 앞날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석봉 석사총동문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아대학교 경영대학원 총동문회 회장 정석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서. 우리는 동아대학교의 학칙을 준수하고 진리탐구와 인격도약에 전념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2년 3월 17일 경영대학원 경영학과 신입생 대표 이시은.
경영대학원 석사학위 과정 경영학과 MBA 55기 한호종. 이 학생은 2021학년도 2학기 재학 중 학업성적이 우수하고 타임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0년 3월 17일 동아대학교 경영대학원장 김현준.